222번 한번 해볼게. 자, 문제 보면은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니까 쭉 읽어보면서 여기 객관식으로 한번 봐봐. 각 B랑 MAN이 같은지를 물어봤어. 각 B는 지금 여기 있죠. MAN은 지금 여기 있어. 두 개가 과연 똑같을까를 생각을 해보자고. 일단 각 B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B는 우리 평행사변형 특징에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동그라미라는 걸 알 수 있고 90도도 있고 90도도 있으니까 이 두 개의 삼각형이 아, 닮았구나, AA 닮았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맞죠? 여기까지 일단 하시고, 그러면은 여기를 하나를 잠깐 X라고 해보면 우리는 동그라미랑 X랑 더한 게 몇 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90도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은 둘이 닮았기 때문에 여기도 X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요런 생각을 한번 해봐. 지금 여기가 90도면 지금 평행사변형의 성질 때문에 이렇게가 평행인데 요 각을, 요 길이를 생각해보면 이 90도랑 이쪽에 있는 이 90도랑 뭐가 돼요? 엇각이 돼요. 그쵸? 그러면 둘이 더하면 90도인데 여기 몇 도겠어? 뭔지 잘 모르겠지만 둘이 더해서 90도가 나오려고 하면 여기도 뭘 수밖에 없다? 동그라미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1번은 맞는 겁니다. 예, 옳지 않은 거 구하는 거구나. 쟤는 맞아요. 자, 2번 좀 볼게. ACM. ACM은 지금 여기거든. 여기. 그리고 ANM은 여기거든. 자, 요걸 구하는 게 참 어려웠는데 여기 두 개가 같을까 안 같을까 잘 모르겠다 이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했냐면 지금 요 닮음인 걸 이용해서 문제를 좀 풀어야 되는데, 일단은 요 각이 포함되어 있는 요 삼각형을 조금 주목해야 되긴 하거든. 요 삼각형과 뭐 요 삼각형이나 요 큰 삼각형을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닮은 걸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를 A라고 해봅시다. 여기를 A라고 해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길이를 B라고 해볼게. 그럼 둘이 닮았으니까 여기 길이, 아까 전에 지금 이 90도가 마주보는 편이죠. 얘를 AK, 앞에서도 계속 이렇게 풀고 있었다. 이 길이는 BK라고 둘 수가 있겠죠. BK. 여기까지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래 놓고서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삼각형은 어디냐? 이거라는 거지. 여기서 지금 우리는 이 각도를 조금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야. 이 각도. 그럼 얘랑 지금 뭘 봐야 되냐면 여기였단 말이야. 여기 똑같은지 봐야 돼. 근데 지금 이렇게가 두 개가 닮았는지 보니까 이건 절대 아니야. 왜? 얘는 여기 90도가 있잖아. 근데 핑크색은 90도가 없잖아. 절대 닮지 않았겠죠. 그러면 하나 더 다른 걸 생각을 해볼 거는 지금 여기를 가지고 있는 게 이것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닮음인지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얘기야. 뭔가 비스무리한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생각해 볼게. 자, 일단 우리가 뭘 알 수 있냐? 여기 AD랑 BC가 평행해서 길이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여기가 지금 AK가 된다는 거지. 자, 그래 놓고서 좀 보면 아까 전에 이걸 객관식을 이용하는 거야. 요 B랑 각 B랑 MAN 요각이랑 같다는 것도 알고 있죠. 조금 보기 힘드니까 좀 따로 떼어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를 따로 떼어서 볼게. 잠깐 지울게. 자, 이렇게 따로 떼어서 본다면 지금 현재 요렇게 되는 상황이지. 여기는 지금 빨강색이 요렇게 되는 상황이죠. 자, 여기 지금 동그라미고, 맞죠? 자, 그러면 지금 아까 여기가 B였고 지금 요 각이 똑같고 여기 A 대 B는 AK 대 BK니까 여기도 K 날리고 나면 A 대 B죠. 다시 A 대 B는 각 하나 같고 A 대 B, 즉 S, A, S 닮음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요 각이랑 요 각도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2번이 맞다는 걸 알 수 있죠. 또 지금 우리가 뭘 이용했어? A, B, C, A, B, C랑 A, M, N, M, A, N이 닮았다는 것도 이용했기 때문에 얘까지 맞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맞는 거 세 개를 버리고 옳지 않은 거를 구하라고 하면 3번이랑 4번이 되겠죠. 좀 어려운데 닮음을 이용해서 풀었다는 거 생각하고 두 개 더해서 90도 나오는 거 비슷한 풀이 많이 해봤죠. 그리고 이거 닮음 지금 아까 앞에 문제보다 계속 나오고 있는데 1대 K, K 변을 길이로 두면서 1대 K, 아 여기도 A 대 B, A 대 B 각 하나 똑같은 거 이용해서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